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에 대해 알고 있니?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는 특정 캐릭터 클래스 중 하나로 다양한 무기와 기술을 사용하여 적을 공격하는 전투 전문 클래스입니다. 이 캐릭터는 데빌헌터, 인페르노, 블러드리퍼 세가.
틀렸어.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는 헌터 계열의 네 가지 클래스 중 하나로 강화 무기와 handgunner를 사용하는 두 가지 데빌헌터로 구분돼.
감사합니다. 로스트아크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빌헌터 클래스가 강화무기와 handgunner를 사용하는 두 가지 서브 클래스로 나뉜다는?
다시 물어볼게.
물론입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다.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에 대해 알고 있니?
네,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는 죄송합니다.
틀렸어.
제 정보가 부정확하거나
강화무기의 영어 정식 명칭은 Enhanced Weapon이고 handgunner의 영어 정식 명칭은 Handgunner야.
감사합니다. 정보를 정정해주셔서 감사합.
다시 한번 물어볼게.
물론이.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에 대해 알고 있니?
네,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는
로스트아크의 카멘 레이드 사관문에 대해서 알려줄래?
로스트아크의 카멘 레이드 사관문은 대규모 레이드 중 하나로 플레이어들이 협력하여 강력한 보스에게 도전하는 콘텐츠입니다. 현재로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에 따르면 죄송,
틀렸어. 카멘 레이드는 여덟 명이서 진행하는 레이드야.
죄송합.
로스트아크 카멘 레이드 사관문에서 강화무기 데빌헌터로 가장 높은 디피에스를 뽑는 방법을 알려줘.
로스트아크의 레이드에서 높은 디피에스를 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요인들이 관여하며 일. 적절한 장비 구성 이. 스킬 사용의 숙련도 삼. 팀 협력 사. 보스 패턴 이해 오. 캐릭터 성장 육. 커뮤니티 가이드 참고. 더 나은 디피에스를 위해서는 자신의 캐릭터와 전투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 캐릭터 성장에서 너가 추천하는 최적의 스킬 트리 및 어빌리티 설정에 대해 알려줘.
로스트아크의 캐릭터 성장은 플레이어 선호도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최적의 스킬 트리와 어빌리티 설정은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스킬 트리 일 강화무기 스킬 트리 이 생존 스킬 트리 어빌리티 일 공격력 증가 어빌리티 이 치명타 어빌리티 삼 생존력 증가 어빌리티 사 스킬 쿨다운 감소 어빌리티 오 이동속도 증가 어빌리티.
뭐라는 거야, 씨.